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메지온 주주님들 뿐만 아니라 주식을 처음 하시거나 주식으로 수익을 못 보시는 분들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메지온의 흐름이 바로 수익 나는 종목이 움직이는 방식을 가장 잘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주식으로 진짜 수익을 내고 싶으면 오늘 영상에 나오는 흐름 꼭 이해되셔야 됩니다. 자, 이것을 이해 못하면은 흔들릴 때마다 손절하고 올라갈 때마다 뒤늦게 쫓아가서 또 물리는 패턴 반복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 한 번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구독자가 빨리 늘어날 수 있도록 꼭 눌러주세요. 현재 시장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싸움이고 혼자서 대응하기에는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유망 종목 분석과 실시간 대응 전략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으로 시장을 이겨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메지온은 오전 코스닥 지수 상승과 함께 강하게 올라가면서 또다시 신고가를 경신했고, 하지만 이후에 코스닥이 밀리면서 메지온도 상승폭을 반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겉으로 볼 때는 왜 이렇게 약하지 싶겠지만 진짜 이유는 다릅니다. 자, 저번처럼 주가가 이렇게 빵빵 올라주면 좋겠지만, 자, 현재 지금 코스닥 지수가 빠지는 영향도 일부 있겠으나 저점 매집 세력이 아직 주가를 크게 띄울 의도가 없어서입니다. 이게 바로 주식의 진짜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이걸 아는 사람만이 수익이 나고 모르는 사람은 흔들릴 때마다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현재 지금 외국인은 팔월 달까지 매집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구월 달, 시월 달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수익 실현을 많이 했고 십일월 달부터 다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의 지분율이 지금 이십이 퍼센트가 넘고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에서 이렇게 외국인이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코스닥에서 시총 일 위인 알테오젠도 십오 퍼센트가 안 넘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십이 퍼센트, 한미약품도 십일 퍼센트, 최근에 주가가 많이 상승한 에이비엘바이오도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자, 이게 외국인 패턴의 수급 교과서라고 불리는 건데, 자, 팔월 달까지 매집을 하고 구월과 시월 달 이렇게 주가가 상승해서 매도로 수익을 챙기고 시월 중순부터 조정을 주면서 십일월 달부터 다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이해하면은 왜 지금 메지온이 중요한 시점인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시월 중순 조정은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설명을 드렸죠. 중간 데이터 발표 날짜가 확정되고, 자, 이것을 핑계로 저가 매집 구간 만들기는 아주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 이후에 전고점 돌파 실패로 단기 눌림으로 횡보 구간에서 힘을 모으고 이벤트가 다가오면서 상승 탄력을 받고 있죠. 정말 교과서다운 그런 차트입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요 최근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바로 내일이나 다음 주 초 흔들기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오늘 흐름을 보면은 당연히 흔들기 올 가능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너무 오른 거 아닌가? 자, 이제 조정이 나오면은 내 수익률이 떨어지는데? 자, 이런 심리가 생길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원래 개인 투자자들은 십 퍼센트의 상승에서 오는 기쁨보다 이 십 퍼센트 하락에서 오는 공포를 더 크게 느낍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이 이런 공포를 이용해서 저점 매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흔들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나온 공시를 보면은 흔들기에 휘둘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유데나필의 미국 특허 허가, 허가 공지입니다. 자, 이 공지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미국 특허청에서 유데나필의 사용 특허 승인을 받았다는 것인데 그 의미가 얼마나 큰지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유데나필 폰탄 환자 치료제로 핵심 특허를 공식 승인한 것입니다. 폰탄 환자에게 하루 두 번 복용으로 운동 능력을 개선하는 치료법. 자, 이 치료법에 대한 특허를 허가한 건데 약물 자체뿐만 아니라 운동 능력 개선 효과까지 특허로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나이에 상관없이 광범위한 사용 방법 권리 범위를 포함하고 있으며 FDA 승인 이후에 최대 십사 년간 독점 판매가 가능합니다. 즉 미국에서 이천사십 년까지 유데나필을 독점적으로 판매할 권리가 생기는 것인데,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임상만 성공한다면 시장은 전부 메지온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 특허와 아이씨디 십구 코드 그리고 적응증, 자, 독점. 자, 이 조합은 메지온이 단순 테마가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 들어갈 준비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메지온 지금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자, 그렇다면 지금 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자, 주가가 흔들릴 때 절대 털리지 않는 것. 그리고 언제 매매를 해야 하는지, 어디까지 흔들기인지, 어디가 진짜 저점인지, 그리고 어떤 수급이 오면은 위험 신호인지 이걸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은 이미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분들은 분명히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혼자서 대응하기에는 너무 많은 변수가 하루에도 여러 번 바뀝니다. 자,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죠. 실시간 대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지금 메지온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한다면은 십육 일에 있을 기업 설명회 전후로 큰 수익이 낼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됩니다. 하지만 흔들기 구간에서 털려버리면 남들이 수익 내는 그 상승 또 그냥 구경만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차이가 바로 실시간 대응의 유무입니다. 자, 그리고 이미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 계신 분들은 매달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죠. 자, 오늘 역시 프로티나로 추천 매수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이 프로티나는 오늘 오후 한 시 반쯤 상승 브이아이가 일 차로 걸렸고, 자, 두 시 반에 이 차로 또 걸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절반, 절반 수익 실현하면서 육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챙긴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케어젠 역시 최근 임상 결과 공시가 지연이 되면서 단기 조정을 받았으나 지속적인 공급 계약 소식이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또한 외국인과 기관이 매집세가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으므로 이 또한 다시 주가는 제자리로 갈 겁니다. 지금 현재 추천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에이비알 바이오도 보유를 하고 있죠. 에이비알 바이오는 추천 매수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 구간. 자, 이 지투지 바이오는 이미 십일월 달에 이십팔 퍼센트의 수익 실현한 종목입니다. 이번에 재차로 이 차 진입을 하고 오늘 추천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 인투셀은 칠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 지금 영상 찍는 메지온 보유한 지 좀 오래됐죠. 그래서 추천 매수가 대비 백십팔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자, 다음 주 기업 설명회 전후로 이 수익률 얼마나 커질지 기대가 되시죠. 그리고 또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오늘 추천 매수가 대비 백삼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종목들 지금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꾸준히 수익을 냈다는 거 다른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상단 검색란에 매도만 검색해 보셔도 얼마나 많은 종목들 수익 실현하고 나왔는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다 무료로 모든 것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가셔도 충분히 이득인 겁니다. 지금처럼 장 끝나고 올라오는 영상만으로 어떻게 장중에 대응을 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케어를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들어오셔서 천천히 따라오셔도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비중 조절이 되고 계좌도 복구가 되면서 결국에는 수익으로 증명이 될 것입니다. 자, 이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은 영상 하단 더보기나 채널 더보기를 누르시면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이 가능하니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장 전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도 꼭 입장하셔서 함께 수익이 날 수 있도록 관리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